자, 십일 번. 마, 야, 이런 거는 틀리면 공부하자는 거야, 말자는 거야?
말자는 거요.
말자는 거예요.
말자는 거야. 우리 하려면 이거 맞아야 돼, 틀려야 돼?
맞아야
맞아야 돼.
맞아야 돼요.
틀리면?
저, 맞아야 돼요.
어, 저, 맞아. 응? 정말 유치 똥똥 빤스 문제를
누가 틀렸을까요?
<laughs> 누가라고 하는 너 아니니? <laughs> 어? 자, 요렇게 들어갔을 때, 자, 유치, 정말 유치 똥뚜루 빤스 이거 얼마니?
마이너스 칠.
그래, 마이너스 칠 곱하기.
마이너스 칠.
그지?
네.
얘는 그대 안 되죠?
네.
네.
내비두라고. 그러면 육분의 삼십오, 아! 삼십오지? 그러면 얘 곱하기.
네.
맞나요?
네.
마이너스 루트 오 루트 육.
그러면 마이너 루트 오분의 루트 육 됐나요?
육.
자, 요거 해주면 하트 해주면 되죠?
네. 네.
마이너스
네.
그렇지? 그러면 일 플러스 루트 칠.
플러스 루트 칠.
칠.
그렇지. 됐습니? 그럼 마이너 마이너 부호부터 하자고.
네.
플라.
부호! 부호! 뭐부터 해?
부.
부호! 마이너 마이너
플라.
플라.
플라! 퐁퐁! 퐁퐁! 마이너스 자, 칠 루트 칠.
루트 오. 오?
응? 칠.
네.
네.
응.
네.
오, 칠? <laughs> 이거지?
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칠이죠?
네.
네.
그럼 얼마야? 육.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지.
마이너스 일.
됐슈미?
네.
예.
자, 여기서 A 마이너스 B. 누가 A야?
마이너스 일.
음.
어, A, 아, 얘. A, 얘는 B, A 마이너스 B네?
네.
그치?
네.
A 마이너스 B네?
마이너스 칠 아니에요?
맞지?
네.
네?
어? 잠깐만.
똑같이 했는데.
아, 아. A가 무리수가 아니구나. 얘는 그러면 답은 마이너스 칠이네?
네.
네. 응?
예?
어?
음, 맞았다.
그치?
언니 이름 몇 번?
저 그냥 칠인데.
그러니까 내가 이걸 잘못 봤네, 풀 때.
예?
응?
제,
아니, 지금 A, B가 육이잖아.
와, 맞았다. <laughs>
B가 육.
저는 B가 육이고 A가 일이 나왔어요.
A가 일?
네, 그냥 일이 나왔어요.
근데 지금 여기서 A가 이거잖아. A가 이거 아니야? A가 이거잖아.
어, 네. 뭐지?
이거 아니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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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이잖아. 그지?
네.
칠 나오고 육, 요거 나오고 이거잖아. A가 마이너스 일 나오고 B가 이거 나온 거 아니야? 그럼 요건데?
네. 네.
네.
그지?
네.
맞아?
네.